간장게장을 밥도둑이라고 합니다. 일단 먹기 시작하면 다른 반찬 없이 간장게장만으로 밥을 뚝딱 해치우게 되기 때문에 간장게장의 역사도 오래됐습니다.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 서쪽 바다에서 풍성하게 잡아올라던 것이 꽃게였고 알이 가득 찬 싱싱한 꽃게를 오래 보존하기 위한 비법으로 간장게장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섬진강이나 금강 등의 강에서는 싱싱한 참게를 이용해서 간장게장을 담그게 됐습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절에 우리 조상들이 창안해낸 발효 음식인 간장게장을 가을에 잡아들인 게를 겨울까지 먹을 수 있는 슬기로운 요리 비법이었죠. 참게는 가을에 잡아들이지만 서해의 꽃게가 가장 맛있는 달은 5월입니다. 5월이 되면 꽃게의 살이 통통이 오르고 알이 꽉 차 있어서 게장을 담그기에 알맞습니다. 반면 강에서 잡아들이는 민물게를 물게라고 하는데 물게는 여름에 가장 많이 잡힙니다. 개울에 들어가서 바위를 살며시 들추고 그 아래에 숨어있는 게를 잡아 올립니다. 그러나 근래에는 강물이 오염돼서 물개로 간장게장을 담그는 곳이 많지는 않습니다. 간장게장을 담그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민간에서는 육수를 만들 때 간장에 마늘, 양파, 생강을 넣고 끓이는데 더 맛이 나게 하기 위해서 표고버섯, 멸치육수, 정종 등을 넣기도 합니다. 간장 육수를 알맞게 달이면 잘 식혔다가 항아리 등에 손질한 꽃게를 넣고 꽃게가 육수에 완전히 잠기도록 넣어줍니다. 하루 정도가 지나면 간장 육수만을 따라서 다시 펄펄 끓여서 달인 후 식은 간장 육수를 다시 부어줍니다. 이렇게 세 번 정도 반복하다 보면 게가 숙성되기 시작되고 사나흘 뒤부터 꺼내 먹으면 됩니다. 조선시대 왕비를 가장 많이 배출한 집안 중 하나인 파평윤씨 종가에서는 오래전부터 종가 음식으로 간장게장을 담아왔습니다. 특히 논산 파평윤씨 종가에서는 논산의 금강줄기에 속하는 노성천에서 잡아올린 꽃게로 담근 노성 참게 간장게장은 임금께 올리는 진상품이었습니다. 임금께 올리는 진상품인 만큼 보통 민가의 간장게장과는 차별화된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놀랍게도 일반 사람들은 귀해서 쉽게 먹기가 어려운 소고기를 잡식 어종인 게에게 먹여서 간장게장을 담갔을 때 육즙이 충분히 우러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고기를 다져서 먹인 참게를 손질해서 육수를 붓고 항아리를 하루 정도 재워둡니다. 마늘, 생강, 파유에 밤과 참기름이 들어간 육수를 게의 입을 벌려서 게딱지 안까지 골고루 들어가도록 넣어줍니다. 게장은 주로 벼 베기가 한창인 가을에 담갔는데 그 이유는 약 290년의 세월 동안 파평윤씨에 담긴 교동 전독간장이 이때 가장 맛이 좋기 때문이다. 교동 전독간장에서 교동은 노성 파평윤씨 종가가 노성향교 동쪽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붙여진 것이고 전독이란 종가에서 전하는 항아리인 독에 담그는 간장이란 뜻입니다. 과정으로 돌아가서 육수를 붓고 2, 3일이 지난 후 간장 육수만 민간에서 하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따라내서 끓였다가 식힌 다음 다시 게에 부어주는 일을 두세 번 반복합니다. 또 소고기를 게에게 먹이는 것 외에도 색다르게 게장을 담궜던 기록이 있습니다. 빙어각 이씨가 지은 규합총서를 보면 게에게 닭의 생살을 2, 3일 동안 넣어주면 게가 닭즙을 먹어서 유난히 장이 많고 그 맛이 아름답다고 하면서 닭을 구하기 어려울 때는 두부를 넣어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맛있는 간장게장 관련해서 무서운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정조 10년 1780년 11월 11일 승정원 월기에서 나중에 유생 강철주의 처인 김씨가 죽은 남편을 따라서 목숨을 끊기 위해서 목을 베었으나 집안 사람들이 구출했고 장사 지낸 날에도 자결을 했지만 실패했는데 대상날 결국 게장과 꿀과 복어를 함께 먹은 뒤 시어머니에게 간청하여서 남편이 세상을 떠난 방으로 옮겨서 숨을 거둔 사례를 싣고 있습니다. 이로 보아서 간장게장은 맛이 매우 좋지만 상극이 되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게장을 조선시대는 해장이라고 불렀는데 게자죠. 조선 20대 임금인 경종 역시 이 해장을 먹은 후 복통과 설사가 심해져서 숨을 거뒀습니다. 더욱이 그 게장을 바친 사람은 다름 아닌 왕위 계승자인 세자이자 경종의 배다른 동생인 연잉군이었습니다. 경종이 간장게장을 먹은 후 닷새 만에 숨을 거두자 연잉군은 조선 21대 임금에 올랐는데 그가 바로 조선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국왕의 자리에 있던 영조입니다. 하지만 보통 왕위 계승자는 왕의 자식이 되는 것이 마땅했던 때에 연잉군은 어떻게 경종이 왕위에 오른 지 1년밖에 되지 않았을 때 세자에 촉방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는 남인과 서인의 암투 그리고 서인 간의 붕당으로 서인이 다시 소론과 노론으로 분열되는 상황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경종과 연잉군의 아버지 숙종은 제2기간 동안 세 차례나 급작스럽게 정국을 교체했는데 이것을 환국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환국을 경신대출척이라고 하는데 1680년대 남인의 형수인 허적이 조부인 자매의 시호를 맞이하는 잔치를 열면서 왕의 허락도 받지 않고 왕실에 사용하는 유약을 가져가서 사용한 것을 계기로 일어났습니다. 유약은 비를 막는 데 사용하는 기름칠한 천막을 말합니다. 이날 비가 많이 내리자 숙종은 신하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창곡에 있는 유약을 허적의 집에 보내려는 명을 냈습니다. 그런데 유약은 벌써 허적에서 반출돼서 그의 집에 가 있었습니다. 허적을 건방진다고 생각한 숙종은 군권의 책임자를 기존의 나인 유혁연 대신에 서인 측의 사람인 김만기로 교체하고 총융사와 수어사까지 모두 서인 측 사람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허적의 서자인 견이 인평대군의 세 아들 복창군, 복상군, 복평군 등과 함께 역모를 꾀었다는 고변 이 들어오면서 허적을 비롯해서 남인을 주도하던 세력이 모두 중앙정계에 쫓겨나서 유배에 가거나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남인들은 10여 년 동안 칼을 갈다가 궁녀 장옥정과 손잡고 빈전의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이 1689년에 일어난 기사환국으로 내막은 다음과 같습니다. 숙종의 왕비를 모두 4명이나 뒀는데 그중 3명이 그보다 먼저 눈을 감았습니다. 첫 번째 왕비인 인경왕후는 20세 때 천연두로 세상을 떠났고 두 번째 왕비 인현왕후도 숙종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서인으로 표출되는 불운과 왕비로 복권되는 과정을 겪다가 병이 들어서 눈을 감았습니다. 세 번째 왕비가 바로 장희빈으로 알려지는 장옥정입니다. 그녀 역시 파란만장한 삶을 살다가 목숨을 잃고 마지막으로 맞아들인 왕비가 인원왕후입니다. 인경왕후가 세상을 떠난 사이 숙종의 허전한 마음을 달래줬던 여인이 장옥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숙종의 어머니인 대비 김씨는 역관 출신으로 중인인 장옥정의 집안이 천하고 그녀 성품도 좋지 않다면서 궁에서 내쫓은 다음 서인인 민유중의 딸 민씨를 숙종의 계비로 들였습니다. 계비가 된 인현왕후는 마음이 선해서 숙종이 장옥정을 그리워한 마음을 알고 숙종을 설득해서 그녀를 다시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꺼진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됐습니다. 숙종이 장옥정에 빠져서 인현왕후를 더욱 멀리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에 불안해진 서인과 인현왕후는 다시 서인 집안에서 후궁을 뽑아서 장옥정에게 빼앗긴 숙종의 마음을 되돌리겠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숙종이 장옥정에 대한 총애는 날로 갈수록 깊어졌고 1688년 드디어 장옥정에게서 왕자가 태어났는데 이 왕자가 훗날 조선 제20대 왕이 될 경종입니다. 그동안 왕자가 태어나지 않아서 노심초사했던 숙종은 너무나 기쁜 나머지 후궁에 나온 아기를 바로 원자로 봉하려 했습니다. 그러자 노론들이 들고 일어나서 상소가 빗발쳤습니다. 그동안 서인들이 송시열과 그의 제자 윤증을 사이에 두고 노론과 소론으로 갈라지었습니다. 노론의 반대에 화가 난 숙종은 송시열을 잡아들여서 치죄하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서인들로 구성된 사헌부나 사간원 관원들이 움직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진노한 숙종은 조정 대신들을 남인들로 바꿔버리고도 분이 풀리지 않아서 유배지로 향하던 송시열을 죽여버립니다. 반대한 자들을 처단한 숙종은 원자를 난 장옥정을 소위에서 희빈으로 승격시켰습니다. 이때부터 장옥정은 그 유명한 장희빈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급기야 서인을 들고 있는 민유중의 딸 인현왕후까지 내치기로 결심합니다. 4월 23일에 인현왕후의 생일이었는데 보통 왕비의 생신은 대신들이 줄줄이 서서 축하 인사를 드린 것이 조선의 전통입니다. 그런데도 숙종은 인현왕후에게 축하 인사를 하는 것을 막았고 서인과 남인들이 이를 어기자 인현왕후의 내관을 잡아다가 혹독한 고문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왕자가 탄생한 것에 질투가 심하다는 것으로 인현왕후를 왕비에서 폐해버렸습니다. 인현왕후가 쫓겨난 후 장희빈은 왕비 자리에 올랐지만 왕비가 된 장옥정 행복은 6년밖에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숙종은 후덕한 인현왕후를 내쫓은 것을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왕비 장씨인 덕과 자비로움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질투도 심해서 인현왕후의 품행과 너무나도 비교가 됐습니다. 그 사이 숙종은 무술이었던 최씨라는 궁녀에게 마음을 빼앗겼는데 우연히 최씨가 인현왕후를 위해서 샘물을 떠듣고 축성을 드린 것을 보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이후 숙종은 궁녀 최씨의 처소를 자주 찾게 되었고 그녀를 종사품에 해당되는 수건에까지 봉하면서 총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남인들을 내몰고 정권을 되찾을 계획을 가지고 있던 서인들은 수건 최씨를 통해서 인현왕후를 복권시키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남인들 또한 숙종의 심정 변화를 눈치채고는 인현왕후 복권을 추진 중인 서인들을 잡아다가 심한 고문을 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숙종은 오히려 남인들을 유배버리고 다시 서인들을 등용하는 갑술환국을 단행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마음속으로 생각했던 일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친히 쓴 편지와 함께 아름다운 옷과 화려한 교자까지 보면서 인현왕후를 왕비로 복권시킨 것입니다. 하지만 인현왕후는 왕비로 복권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유를 알 수 없는 병에 걸려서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인현왕후는 시름시름 앓다가 1701년 8월 14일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나이 35세였죠. 그런데 왕비가 세상을 떠나고 희빈장씨 처소에 들렸던 숙종은 그곳에서 가슴이 무수하게 활을 맞은 자국이 있는 인현왕후의 화상을 발견합니다. 사태를 짐작한 숙종은 그 길로 희빈장씨의 궁녀들을 모두 잡아들여서 국무를 행했습니다. 그 결과 희빈장씨의 오빠 장희재의 첩이 오래라는 무녀를 데려서 희빈장씨의 처소에 신당을 차려놓고 인현왕후를 저주하는 한편 희빈장씨가 다시 중전이 될 것을 축원한 일을 벌인 것이 밝혀지고 말았습니다. 무녀가 인현왕후의 상에 활을 쏘는 저주를 했을 뿐만 아니라 인현왕후 침소인 통명전 서쪽과 연못가 두 곳에 죽은 붕어, 새, 쥐 등을 두 줄로 묻어놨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외에도 그동안 행했던 희빈 장씨의 못된 일들이 만천하에 드러나자 진노한 숙종은 1701년 10월 8일에 희빈 장씨에게 자진하는 명을 내렸고 그로부터 이틀 후인 10월 11일 희빈 장씨는 목숨을 끊었습니다. 세자가 어머니의 죽음을 슬퍼했지만 숙종은 세자에게도 이미 마음이 떠나 있었습니다. 이를 간파한 노론은 연잉군을 왕위 계승자로 만들기 위해서 비밀리에 군사훈련까지 실시한 등 노력했으나 대리청정 수행명령을 받던 세자가 수년간 큰 결격 사유 없이 임무를 수행해내서 숙종 사후에는 무사히 왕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러나 노론들의 집요하여 왕이 된 지 1년밖에 안 된 경종에게 몸이 약하고 잔병치레가 많다는 것을 구실로 동생인 연잉군을 세제로 책봉하도록 압력을 넣었죠. 그러자 경종은 대왕 대비의 뜻을 묻고는 결국 효종의 혈맥과 선대왕의 고력은 주상과 연잉군에만 있다는 언문수교를 발표해서 노론의 뜻에 따르게 되었습니다. 신이 난 노론은 내친 김에 세제의 대리청정을 추진하다가 오히려 소론과 남인의 연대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일로 노론의 수장들이 처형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유배를 당해서 중앙정계에서 사라지게 된 이 사건을 신의 목사라고 합니다. 이로써 노론은 정계에서 일단 제거되었으며 그들의 정권을 되찾을 날을 그리면서 원한 속에 세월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예상보다 빨리 찾았습니다. 1724년 8월 경종은 다시 고질병이 도져 시름시름 앓고 있었습니다. 이미 경종 3년에 용하다는 의원을 들여서 약을 백수십 첩이나 올렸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고 약을 계속 복용하는 바람에 겉으로 건강해 보이나 내장이 허해져서 음식을 싫어하는 날수가 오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8월 21일 경종이 갑자기 가슴과 배가 조이듯이 아프다고 호소해서 어의들이 들어와서 진단을 했는데 그 전날에 세제궁에서 바친 게장과 생강을 먹은 것이 문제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의원들은 얼굴이 흑색이 돼서 게장과 생강을 함께 먹는 것은 한방에서 매우 꺼린 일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후 경종은 어떤 약을 처방해도 증세가 나아지지 않더니 복통과 설사가 매우 심해졌고 결국 8월 25일에 창경궁 환경전에서 승하하고 말았습니다. 이로부터 민간에서는 게장과 생강을 함께 먹으면 죽음에 이를 수 있다는 속설이 생겨서 이를 금기시하게 됐고 소론들은 자신들이 받들던 국왕이 게장을 먹고 죽었다고 생각해서 게장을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 경종이 승하자 세제인 연잉군이 왕위를 계승해서 조선의 21대 국왕 영조로 등극했습니다. 영조가 왕위에 올라 통치를 하고 있는 중에도 경종이 영조가 동궁시주를 올린 게장에서 독살됐다는 주장이 일파만파 퍼져나가고 있었죠. 그러자 <clears throat> 영조는 왕위에 오른 지 불과 1년 만인 1725년 노론 대신 정들을 경계에 복귀시켰고 덕분에 노론은 다시 정권을 잡게 됐습니다. 이에 소론들은 분통이 터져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남인에 속하는 이인좌, 한수용 등과 손을 잡고 소현세자의 증손인 밀풍군 이탄을 왕으로 추대하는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인좌는 이인좌의 난이라고 하죠. 송시열에서 사문난적으로 지탄을 받던 윤휴의 손녀 사위입니다. 그는 발이 넓어서 갑술환국 이후 경계에 발붙이기 어렸던 남인들을 설득해서 안성의 이호, 파천의 이일좌, 거창의 정희량, 충주의 민원보 등을 끌어들였습니다. 같은 남인인 정세윤은 나주의 나승대와 협력해서 6, 700명의 유민을 바탕으로 농림당을 형성한 다음 지휘권을 이인좌에게 맡겼습니다. 이인좌는 반란을 성공해서 조총 수백 장을 마련했고 박필현과 심유현은 군사훈련을 담당했습니다. 또 전라도 지역의 전주와 남원정토가 영조가 경종을 독살했다는 괴설을 붙여서 여론을 끌어모았습니다. 나주 괴서 사건이죠. 그러자 동유한 지역 유지들이 자금을 객출하고 지방의 노비를 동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란이 일어나기 전까지 반란군의 군사력이 분산된 등의 혼란도 있었지만 이인좌는 군사력을 보강해서 애를 쓰면서 분위기를 잡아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를 잡아 1728년에 3월 15일 머치 권성봉으로 하여금 장례를 치른 척하면서 상여에 무기를 싣고 청주에 들어가게 하고는 그대로 쳐들어가서 충청도 병마절도사 이봉상 등을 살해하고 청주성을 점령했습니다. 청주성 점령에 자신감을 가진 이인좌는 북으로 진격해서 목천, 천안, 진천을 거쳐서 안성, 죽산 등 충청도와 경기도 일대를 장악하면서 각 지역 수령을 파견해서 어려운 백성들에게 관곡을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성난 민심을 이용해서 백성들의 지원을 받아서 군사력도 보충했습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큰 기대를 걸었던 영남지방과 호남지방의 호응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인데 안동의 유생들이나 호남의 세력가들이 군사동원엔 비협조적이었죠. 게다가 조정에서는 오명항을 도순무사로 임명해서 반란군 진압에 나선데 마침내 안성에서 반군을 진압하여 맹렬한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신길만을 비롯한 향초 사람들은 승려들이 합세해서 산사에 숨어들었던 이인좌를 붙잡아서 오명항에 넘겼고 오명항 군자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거짓으로 이인자 목을 베는 척하면서 다른 사람을 베어서 장대 끝에 적괴 이인좌로 써서 목을 매달아놨습니다. 이인좌는 한양으로 압송시켰습니다. 한양에서는 속을 끓이면서 반란군의 진입 소식을 기다리던 영조는 마침내 이인좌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면서 친히 숭례문까지 나가서 오명항을 맞이하고 창덕궁 인정전 앞에서 이인좌에 대해서 친국을 시행했습니다. 이인좌는 함께 공부한 자들과 그동안 일들을 자백한 다음에 다음날 참수를 당했다. 반란군의 교수는 원래대로라면 능지처사를 해야 하지만 그가 윤유의 손녀 부군임을 짐작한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이인좌는 실패로 끝이 났지만 이후에도 소론들은 한동안 간장게장을 입에 대지 않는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서인이 노론과 소론으로 붕당된 데는 사제지갔던 송시열과 윤증의 반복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윤증은 명문가인 파평윤씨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품성이 뛰어나고 총명인데 28 스승인 김집의 권유로 송시열의 문인이 됐으나 윤증의 부친 윤선거가 세상을 떠나자 스승인 송시열에게 부친을 기린 묘갈명을 써달라고 부탁했으나 그러나 송시열은 병자호란 당시 강화로 피난 갔던 윤선거가 평민의 옷으로 갈아입고 강화도를 탈출한 것이 사대부답지 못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전을 성리학의 대부인 주자와 주석과 다르게 해석한 윤유를 배척한 자신과 달리 윤선거가 윤유를 높이 평가해서 교류를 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분노하는 중이었다. 결국 송시열은 묘갈명을 성의 없이 써줬고 이에 윤증이 수정을 부탁했지만 자꾸만 수정하고 문장을 수정하였습니다. 윤증은 매우 실망해서 송시열에게 의리망행, 의리가 같지 않음, <clears throat> 왕패병행, 왕도와 패도를 아울러 병행함이란 항의를 적은 서신을 쓰면서 두 사람 사이가 크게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 서신은 박세채의 만류로 송시열에게 붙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3년 후 송시열의 손자 송순석이 박세채 집에서 몰래 베껴서 조부에게 드림으로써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러자 훗날 송시열은 대노한 마음을 절묘한 은유 속에 드러난 문장으로 답장을 썼습니다. 이후 스승인 송시열의 태도에 동조하는 세력을 노론, 제자인 윤증의 태도에 동조하는 세력을 소론이라고 하게 됐고 이런 논의를 일컬어서 환희시비라고 합니다. 회란 송시열이 살고 있던 회덕, 지금의 대전시 대덕구를, 니는 윤증이 살고 있던 니성, 지금의 충청도 논산시를 말하는 것입니다.